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축구의 자부심이자 전 세계가 사랑하는 우리 캡틴 손흥민 선수의 모든 발걸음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그 곁을 지키는 위대한 동료들의 뜨거운 우정까지 깊이 있게 전해드리는 축구팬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단순히 한 명의 선수가 팀을 옮겼다는 이적 소식을 넘어 현대 프로 스포츠의 차가운 자본 논리를 완전히 박살내버린 축구 역사상 가장 아름답고도 충격적인 영혼의 재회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 합니다. 최근 로스앤젤레스 에프씨의 유니폼을 입고 전 세계를 다시 한번 경악게 한 해리 케인의 첫 공식 기자회견은 그동안 우리가 축구라는 스포츠에 기대했던 모든 낭만과 우정의 결정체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이 장엄한 드라마의 서막은 사실 작년 말 해리 케인이 독일의 거함 바이에른 뮌헨을 떠나 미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다는 소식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전 세계 언론은 의구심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유럽 최정상급 득점력을 과시하며 수많은 트로피를 수집할 수 있는 그가 왜 축구의 중심지인 유럽을 떠나 태평양 건너 미국으로 향했는지에 대해 수많은 추측이 난무했습니다. 누군가는 거액의 연봉을, 누군가는 은퇴 전의 여유를 말했지만 최근 열린 그의 LAFC 입단 첫 기자회견에서 해리 케인이 던진 한마디는 그 모든 세속적인 추측을 단숨에 잠재움과 동시에 현장을 찾은 수백 명의 취재진과 전 세계 수천만 명의 팬을 거대한 눈물의 바다로 밀어넣었습니다. 기자회견장에 들어선 해리 케인의 표정은 평소보다 훨씬 진지하면서도 묘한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수많은 질문이 쏟아지던 중 한 기자가 유럽에서의 화려한 커리어를 뒤로하고 미국을 선택한 것에 대한 후회는 없는지 물었습니다. 그러자 케인은 잠시 침묵하더니 떨리는 하지만 아주 단호한 목소리로 나는 손흥민과 함께하기 위해서라면 내 모든 커리어도 기꺼이 버릴 수 있다는 폭탄 선언을 내뱉었습니다. 이 문장이 통역을 거쳐 장내에 울려 퍼지는 순간 기자회견장은 말 그대로 찬물을 끼얹은 듯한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자신의 명예와 기록을 생명처럼 여기는 세계 최고의 스트라이커가 특정 선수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경력을 내려놓을 수 있다고 선언하는 것은 현대 축구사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충격적인 고백이었기 때문입니다. 해리 케인의 눈시울은 이내 붉어졌습니다. 그는 이어진 발언에서 우리가 미처 다 알지 못했던 런던 북부 토트넘 시절부터 마음속 깊이 묻어두었던 아픈 상처를 꺼내놓았습니다. 사람들은 소니와 내가 프리미어리그에서 얼마나 많은 합작골을 넣었는지, 우리가 어떤 기록을 깼는지만 기억합니다. 하지만 정작 우리 두 사람에게 남은 것은 우리가 그토록 사랑했던 팬들에게 단 하나의 우승 트로피도 선물하지 못했다는 처절한 실패의 기억뿐이었습니다. 케인은 목이 메는 듯 말을 잠시 멈추고는 손흥민 선수와 함께 겪었던 수많은 결승전의 좌절과 준우승에 그쳐야 했던 아쉬움을 회상했습니다. 그는 자신들이 세운 수많은 개인 기록보다 손흥민과 함께 시상대 가장 높은 곳에 서서 우승컵을 들어 올리는 단 한 번의 순간이 더 소중했음을 고백했습니다.
그가 바이에른 뮌헨이라는 보장된 승리의 무대를 떠나 LAFC를 선택한 결정적인 이유는 결국 은퇴 전 손흥민과 함께 우승하고 싶다는 절박한 꿈 때문이었습니다. 케인은 뮌헨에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리면서도 내 마음은 늘 공허했습니다. 그 기쁨을 함께 나누어야 할 내 가장 완벽한 파트너 소니가 옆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런던에서 시작한 이 이야기를 아직 끝내지 못했습니다. 내 축구 인생의 마지막 장은 반드시 손흥민과 함께 우승컵을 들어 올리며 장식하고 싶었습니다. 그것이 내가 유럽의 모든 영광을 뒤로하고 이곳 로스앤젤레스에 온 유일한 이유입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진심 어린 고백이 이어지자 현장의 관계자들은 물론 실시간으로 인터뷰를 지켜보던 전 세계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이것은 축구가 아니라 영화다. 두 사람의 우정에 눈물이 멈추지 않는다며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해리 케인이 말하는 손흥민이라는 선수의 존재감은 단순히 경기장 안에서의 활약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케인은 기자회견 내내 손흥민 선수의 인격에 대해 존경을 표했습니다. 소니는 단순히 축구를 잘하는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주변 사람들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드는 마법 같은 힘을 가진 리더입니다. 제가 힘든 시기를 겪을 때나 이적 문제로 고민할 때 그는 늘 가장 먼저 손을 내밀어준 형제였습니다. 그가 이곳 LAFC에서 보여주는 헌신과 리더십을 보며 저 또한 제 모든 기득권을 내려놓고 팀을 위해 희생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손흥민이 이끄는 팀이라면 저는 그의 뒤에서 기꺼이 조력자가 되어도 행복합니다. 이 발언은 왜 모하메드 살라와 같은 당대 최고의 스타들까지 기꺼이 손흥민이 이끄는 LAFC의 일원이 되기로 결심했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해주는 대목이었습니다. 현재 미국 전역은 이제 축구 경기를 넘어 이 두 사람의 우정이 만들어낼 기적 같은 드라마를 목격하기 위해 거대한 열풍에 휩싸여 있습니다. 현지 유력 매체들은 자본주의와 냉혹한 계약의 세계인 프로스포츠에서 우정이라는 가치가 수천억 원의 가치를 압도하는 역사적인 장면을 목격하고 있다며 케인과 손흥민의 재결합을 대서특필하고 있습니다. 특히 토트넘 시절 그들을 응원했던 수많은 글로벌 팬들은 이제 LAFC의 검은 유니폼을 입고 두 사람의 우승을 기원하고 있습니다. 케인이 언급한 소니와의 우승은 이제 두 선수만의 목표가 아닌 전 세계 축구 팬들이 함께 이루고 싶은 간절한 소망이 된 것입니다. 해리 케인은 기자회견 마지막에 팬들을 향해 떨리는 목소리로 약속했습니다. 우리는 런던에서 이루지 못했던 그 꿈을 이곳 로스앤젤레스에서 반드시 현실로 만들 것입니다. 제 축구 인생의 모든 커리어를 걸고 약속합니다. 소니의 손을 잡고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그날, 저는 비로소 제 축구 인생에 아무런 미련 없이 마침표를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비장한 선언과 함께 기자회견이 마무리되자 현장에는 우레와 같은 박수가 쏟아졌고 많은 이들이 눈물을 훔치며 이 위대한 전설의 재회를 축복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한 시대를 풍미한 두 천재가 자신들의 마지막 불꽃을 우정이라는 가장 고귀한 가치로 태우는 과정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축구팬 여러분, 오늘 우리가 목격한 해리 케인의 눈물 섞인 폭탄 선언은 우리에게 성공의 진짜 의미가 무엇인지를 다시금 생각하게 합니다. 단순히 통장의 숫자나 진열장의 트로피 개수가 아니라 내 모든 것을 버리고 달려가 함께하고 싶은 친구, 그리고 그 친구와 함께 같은 꿈을 꾸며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그 과정 자체가 진정한 성공임을 두 선수는 몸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로스앤젤레스의 푸른 잔디 위에서 손흥민의 패스를 받아 케인이 골을 터뜨리고 두 사람이 서로를 끌어안으며 마침내 우승컵을 들어 올릴 그 기적 같은 순간을 우리는 이제 곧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 전율 돋는 소식과 해리 케인의 진심 어린 고백이 여러분의 가슴속에 잊고 있었던 뜨거운 열정과 우정의 불꽃을 다시 지펴드렸기를 바랍니다. 대한민국 축구의 위상을 전 세계에 알리고 있는 우리 캡틴 손흥민 선수, 그리고 그를 위해 자신의 모든 커리어마저 버릴 수 있다고 선언하며 달려온 해리 케인의 이 위대한 여정을 끝까지 함께 응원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영상 아래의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모여 대한민국 스포츠의 자부심을 세계에 알리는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이 영혼의 듀오가 써내려갈 감동적인 우승의 서사와 그 이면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가장 빠르고 생생하게 접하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응원은 저희가 더 깊이 있는 소식과 감동적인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무엇보다 큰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은 해리 케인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손흥민 곁으로 달려온 이 결정이 이번 시즌 엠엘에스에 어떤 놀라운 파장을 일으킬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두 사람의 우승 꿈이 과연 이번에는 이루어질 수 있을지 여러분의 가슴 벅찬 소감과 예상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 하나하나가 저희에게는 큰 보람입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조만간 더 놀랍고 가슴 뜨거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